안녕하세요, 아싸코인입니다. 오늘은 mexc 거래소 어플에서 코인 선물 거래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선물 거래는 코인이 상승 혹은 하락할 때 양방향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같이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숏 포지션으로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돈을 빌리는 레버리지 기능을 사용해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크게 손실이 날 수 있는 게 선물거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소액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물거래에서 중요한 게 수수료 문제인데요. 선물거래는 포지션에 진입을 할 때 한 번, 포지션을 종료할 때 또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의 수수료를 내셔야 합니다. 레버리지로 진입한 금액 비율만큼 수수료를 내야 하기 때문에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게 좋은데요. 지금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mexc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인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화면에 보이시는 가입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 보이시는 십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받으셔서 지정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삼육 퍼센트로 아주 저렴하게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다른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저렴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꼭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제가 말씀드린 수수료로 거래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할인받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해보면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한 가입과 입금 방법은 저의 예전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까요. 저의 예전 영상을 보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mexc 어플에 접속하셔서 아래에 보이시는 선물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유에스디티 부분은 유에스디티를 사용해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우측의 코인 부분은 해당 코인을 사용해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는 유에스디티로 변환했기 때문에 유에스디티 부분에서 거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의 목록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테더를 사용해서 거래할 수 있는 코인 목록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테마별로 정리해 놓은 목록도 있기 때문에 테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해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포지션에 진입해 볼 건데요. 그 전에 몇 가지 설정을 하셔야 합니다. 아래에 격리 혹은 교차라고 적힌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선물 거래는 증거금을 담보로 잡고 거래소에서 돈을 빌리는 레버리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담보로 맡긴 증거금보다 손실이 더 커지게 되면 거래소에서 나의 증거금을 소멸시키고 강제로 포지션을 종료시킵니다. 이를 강제청산이라고 하는데요. 격리 모드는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큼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만약 청산을 당하면 내가 진입한 금액만 청산당하고요. 반대로 교차 모드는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담보로 잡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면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이 사라지게 됩니다. 교차 모드는 격리 모드에 비해 담보가 크기 때문에 청산 가격이 격리 모드보다 널널한 대신 청산을 당하면 모든 자산이 날아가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격리 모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격리 모드와 배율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레버리지는 쉽게 내가 진입한 금액에 설정한 배수로 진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청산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낮은 배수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섯 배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롱과 숏 따로따로 배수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포지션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포지션 오픈 부분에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실 수 있고 포지션 청산 부분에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은 크게 지정가 주문과 시장가 주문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정가 주문은 내가 진입하고 싶은 비트코인의 금액을 지정하고 지정한 금액이 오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기능이고요. 시장가 주문은 현재 가격으로 빠르게 진입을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 시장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포지션에 얼마를 진입할지 정하셔야 합니다. 우측의 단위는 유에스디티로 설정하시면 보기 편하십니다. 수량 부분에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하셔도 되고 아래에 있는 드래그를 통해 자산 대비 퍼센트로 쉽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만 진입해 보겠습니다. 드래그를 하시면 아래에 예상 진입 금액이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캔들 아이콘을 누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차트가 나오는데요. 차트를 참고하셔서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 같으면 매수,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하락할 것 같으면 매도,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하게 되면 아래에서 내가 진입한 포지션에 대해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약 이십 테더의 증거금을 다섯 배 레버리지로 진입하여 현재 제가 진입한 포지션의 가치는 약 백일 테더입니다. 위쪽에서 수익률과 수익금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에서 가장 중요한 강제 청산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롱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강제 청산 가격까지 떨어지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Stop Limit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기서는 목표 가격이 오면 포지션 종료를 예약하거나 특정 가격에서 손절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현재 가격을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가격을 입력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 내가 십 테더만 수익이 나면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을 때는 우측에 목표 가격을 십 테더로 설정하시면 수익금이 십 테더가 됐을 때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또는 목표 금액을 퍼센트로 바꾸셔서 원하시는 수익률이 나왔을 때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스탑 로스도 마찬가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기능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포지션을 확인하지 못할 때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자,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포지션 청산 버튼을 누르셔서 포지션 종료 가격을 입력하여 지정가로 종료하실 수 있고, 우측의 번개 모양을 누르셔서 시장가로 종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급하실 때는 지금 화면에서 번개 모양을 누르시면 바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거래했던 내역은 우측의 목록 아이콘에 들어가셔서 상단의 주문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선물거래 화면 상단에서 펀딩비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펀딩비는 현물과 선물의 괴리율을 줄이기 위해 있는 시스템으로 해당 시간에 포지션을 잡고 계신 분들은 펀딩비를 내거나 받을 수 있습니다. 펀딩비가 양수일 때는 비율만큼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하고요. 펀딩비가 음수일 때는 비율만큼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로 진입한 금액 비율만큼 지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mexc 어플에서 선물거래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한 부분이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꼭 수수료 할인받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